작지만 강한 농민, 강소농이 농촌 위기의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강소농들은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을 바탕으로 저비용 고소득을 실현하고 있는데요. 자신만의 영농 노하우를 지역 농업인과 청년들에게 전수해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강소농들을 박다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강원 춘천시에서 쌈채소와 딸기를 재배하는 김경희 씨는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으로 저비용 고소득을 실현한 강소농 중 한 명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아이디어는 자체 개발 스마트팜입니다. 김 씨 부부는 자체 개발을 통해 일반적인 설치 비용의 10분의 1로 스마트팜을 구축했습니다. 2단 재배로 쌈채소와 딸기를 동시에 생산해 시간과 노동력을 절약하고 사용한 양액을 회수해 순환시켜 제공함으로써 영농에 드는 경영비도 줄였습니다. 생산한 작물은 온오프라인으로 직거래해 지난해 1억 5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저희는 오프라인, 온라인으로 해서 직거래로 100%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희 농산물을 찾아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맛있고 건강하고 내 몸에 이롭기 때문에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충북 진천군에서 딸기 농장을 운영하는 이호명 씨는 다양한 영농 기술을 활용해 단위 면적당 높은 딸기 매출을 기록한 강소농입니다. 이 씨는 고설재배, 수분용 우량벌 투입부터 고수익 묘종 판매 등 생산에서 판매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노하우를 발휘했습니다. 또한 작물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초촉성 재배 기술을 정립하고 딸기 재배와 육묘를 병행할 수 있는 시설도 전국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 시설은 연중 생산이 가능한 시설로서 3월부터 9월까지는 딸기 육묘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의 시기에는 딸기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딸기 화아분화 시설을 도입해서 딸기를 10월 달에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수확 기간이 길어짐에 따라 고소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이 씨는 소비자의 요구에 맞춰 선호도가 높고 품질이 우수한 딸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한편 강소농은 농촌진흥청이 육성사업을 시작한 2011년 15,000 농가에서 지난해 9만여 농가로 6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강소농의 연간 평균 소득은 5,071만 원으로 일반 농가의 소득보다 약 8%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 강소농은 농진청, 지역 농기원 등을 통해 지역 농민들에게 생산, 경영 역량 향상 교육, 전문가 컨설팅, 마케팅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장의 어려움을 지혜롭게 극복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역량 있는 강소 농가를 발굴하고요. 경영교육과 맞춤형 컨설팅, 온라인 마케팅 지원 등을 통해서 우리 농업 농촌의 핵심 인력이 될 수 있도록 양성하겠습니다.
농가 인구 감소와 농촌 고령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촌에 강소농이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NBS 박다영입니다.